성경으로 한자를 푸는 대구의 오집사입니다. 오늘은 울조자, 울소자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여기 보면은 물건 품자가 있고 나무 목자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것이 왜 울조자가 될까요? 물건과 나무에 물건이 걸려 있는데 왜 울조자가 될까요? 자, 이게 물품할 때 품자가, 우리가 물건 할 때 품자가 이게 입구자죠, 그죠? 자, 제가 말씀드렸죠. 뭔가 이렇게 논쟁 입으로 가지고 서로 다투는 거죠, 그죠? 자, 대적이 비방하고 그 하나님께서 부르짖는다. 그럴 때 이제 어떻게 됩니까? 죽게 되는 거죠. 말다툼과 관련된 사람이 누구라 그랬죠? 미디안. 미디안 뜻이 말다툼이라는 거죠. 떠들썩거리는 거죠. 자, 그때 관련된 것이 뭡니까? 장래용품, 이렇게 말씀드렸죠. 그죠? 자, 그래서 이게 물품 품자가 됩니다. 십자가에 달리신 분이 있는데 하나님이 있으신데 인자시고 그분이 큰 자이시고 하나님이 임하시는 큰 자이신데 나무에 나무 십자가에 달리셨다. 그분이, 그분이 크게 부르짖을 때 대적들이 비방하였고, 자, 그죠? 대적들이 비방하였고 그분이 하나님께 분향단처럼 부르짖으셨다. 이런 내용이죠. 자, 하나씩 설명드리겠습니다. 나무 십자가에 달리신 큰 자가 바산의 소와 같은 물건이죠. 그죠? 자들이 우는 개들과 같이 에워싸고 여러 품계의 가시나무 같은 사람들이 대제사장, 서기관, 장로, 관리, 백부장, 군사, 강도, 백성들이 있었죠. 품계죠. 그죠? 품계와 관련된 사람들, 그죠? 계급과 관련된 사람들이죠. 비방하였다. 그, 이것은 조각목으로 만든 분향단 같으신 분이 육체가 쪼개어지시면서 벌거벗은 들개처럼 부르짖으셨다. 자, 여기서 보시면 메시아께서 나무에, 그죠? 달리셨죠. 나무가 뭡니까? 조각목. 조각목은 아카시아 나무로 가시나무를 뜻합니다. 가시나무 가운데 백합화란 말이죠. 그죠? 그분이 하나님께 부르짖으셨다. 입술로 쪼개어지시면서, 제가 이 패턴이라고 그랬습니다. 쪼개어지시면서 그분이 하나님께 부르짖으셨는데 뭡니까? 개처럼, 들개처럼, 벌거벗은 들개처럼 미가서에 나옵니다. 들개처럼 하나님께 부르짖으셨다. 이런 뜻이죠. 자, 그러면서 말합니다. 나는 벌레요, 물, 밀랍, 질그릇 조각, 깨진 그릇과 같습니다. 물품과 같습니다. 라고 하나님께 아뢰고 있는 거죠. 대적들은 비난을 하고 그분은 하나님께 아뢰입니다. 그죠? 그 입술에는 거짓이 없고 그 사람들을 다시 그 사람들 욕하듯이 그, 그분도 그 사람들, 어, 대적들을 향해서 막 부르, 그 뭡니까? 이렇게 어, 비난하고 비방하지 않았다는 거죠. 자, 그래서 나는 그릇과 같습니다. 물품과 같습니다. 부르짖고 부르짖으시는 예수님이 보였으면 좋겠습니다. <clears throat> 그러면서 말합니다. 몰약과 침향으로 장래법대로, 자, 법이라는 뜻도 있다 그랬죠. 처리되어 무덤에 내려가는 자와 같습니다. 그래서 미디안이라는 거 떠들다 서로 막 입으로 막 싸우는 거죠. 그 사람들과 관계된 게 뭡니까? 장래 물품이라는 거죠. 그죠? 그래서 이게 물건 품자가 되고 물품 품자가 되는 겁니다. 미디안 상인에서 이스마엘 사람들에서 애굽으로 가는 요셉과 같은 존재가 되었다는 거죠. 의로운 종이 자기 백성과 자기와 백성을 구원해서 히브리서에 나옵니다. 통곡과 눈물로 부르짖으셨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그죠? 자, 여기서 이제 그 점이 하나 더 있으면 더 쉽게 이제 설명이 될 건데, 그 피를 흘리셨다, 뭐 나무에 달리셨다, 결국 같은 의미가 되겠죠. 그죠? 자, 아버지 손의 내용을 부탁합니다. 말다툼에서, 자, 시편 삼십일 편에 나옵니다. 말다툼에서 벗어나게 해주십시오. 말다툼이 뭡니까? 서로 막 이렇게 논쟁하는 것이 이제 보이시죠? 입으로, 그죠? 자, 미디안을 뜻합니다. 이 사람들은 장래 용품을 가져옵니다. 그래서 내가 무덤에 내려가는 자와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말다툼과 장래 물품이 연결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이 물건 품자가 되는 것이에요. 벗어나게 하시고 장막에 숨겨주실 것을 부르짖으셨다. 그때 어떻게 하면 곁에 울며 따라오던 여자들이 있었는데 이 여자들은 뭡니까? 향품을 준비하는 여자들이죠. 이 사람들이 울었다는 거죠. 여자들이 울었다. 그래서 십자가에 달려서 예수님께서 눈물과 통곡과 눈물로 하나님께 부르짖으시고 자기 백성들의 죄를 위해서 대제사장으로서 큰 대자가 보입니다. 크게 부르짖으시고 대제사장으로서 하나님께 부르짖으셨을 때 옆에 울던 여자들이 가슴을 치며 통곡하며 돌아가는 자들이 있었고 여자들이 있었다. 이런 거죠. 울다 떠들썩하다 이런 뜻이 됩니다. 이 사람 여자들은 뭡니까? 향품을 준비하는 사람들이었다. 그래서 이것이 울조자, 울소자가 되는 것입니다. 제 강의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